양파링.
밤샐 거야.
엄마도 양파링.
농심.
양파링.
그래도 난 네가 좋아. 신선하니까. 그래도 난 네가 좋아. 신선하니까. 그래, 죽어도 좋아. 하!
포카칩이니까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조금 후엔 비의 도시, 비의 도시에 정차하겠습니다. 정차 시간은 지구 시간으로 하루가 되겠습니다.
비의 도시래요. 재밌는 이름인데.
저기 저 별이로구나.
에? 회색 별이잖아. 재밌기는커녕 우울해 보이네.
이름 그대로야.